지금 뭐 뉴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진짜 뉴스를 어느 정도 걸러서 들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중국 정부 사이트에서 나오는 뉴스들 있잖아. 솔직히 그것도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뉴스 쥐락펴락하는 애들이 중국 공산당 아니에요. 근데 중국 공산당이 거짓말 한 게 뭐 한두 번입니까? 아, 일단 어느 정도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은 그 뉴스를 다 안 믿지. 어느 정도 걸러 듣겠지. 근데 그렇다고 뭐 외신, 외신에서 나오는 뉴스들을 또 다 믿어야 되나? 그것도 아니야. 또 어떤 외신들은 또 중국을 전문적으로 막 진짜 완전 그냥 절벽으로 밀어넣는 그런 외신들이 있잖아요. 아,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글, 걸러내고 들어야 돼요. 그냥 한국에 뜬 뉴스로만 얘기해 볼게요. 한국의 네 번째 확진자, 그분 하루에 칠십 명인가 구십 명 만났다 그랬죠. 그분은 확진을 받았는데 하루에 칠십 명에서 구십 명 받았, 만났다 그랬죠. 그리고 잠복기가 사 일에서 길면 이 주까지예요. 그럼 그 사 일 뒤에서 이 주까지 확진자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그거 아무도 몰라. 일단 오늘도 중국 정부 사이트의 소식 위주로 일단 스타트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뭐 다른 사람들이 반박이라든지 그리고 저의 생각도 얘기를 하면서 계속 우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일월 이십구일인데 어제 일월 이십팔일에 제가 오후에 뉴스를 전달드리고 나서 그 후부터로 이제 또 업데이트되는 여러 가지 기사들인데 일단 중국 정부 사이트에서 나온 얘기부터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아, 全国肺炎疫情实时动态 이게 뭐냐? 어, 폐렴 상황 실시간 동태 뭐 이런 거, 어, 실시간으로 지금 이게 통계가 되고 있는데, 아, 여러분들 어제 통계 기억나시죠? 어, 제가 아까 확인했을 때가 육천 명이었거든요. 육천 명. 아까 확인했을 때가 육천 명인데 지금 육천사십삼 명 확진. 지금 이게 노는, 느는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육천사십삼 명 확진. 그 다음에 의심 환자 구천이백삼십구 명. 와, 어제 의심 환자 오천 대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사망인수 백삼십이 명, 치유된 사람 백십사 명. 예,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 이게 중국 지도거든요. 중국 지도 이게 칼라가 연할수록 환자가 없는 거예요. 첫날만 해도 이 중국 전체가 하얬어. 그 우한 거기만 빼고. 근데 지금 온 중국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죠. 그죠? 티벳만 빼고. 예, 티벳만 빼고 지금 온 중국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소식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중국 정부는 약하게 내면 약하게 냈지 절대 세게 강하게 안 좋은 걸 더 부풀려서 내진 않습니다. 중국의 이미지를 엄청 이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어, 축소해서 알려주면 알려줬지 더 부풀려서 알려주진 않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그리고 지금 요 상황에서 예, 후베이, 우한이 있는 그 성이죠. 우한이 있는 그 성 후베이가 확진 환자가 삼천오백오십사 명이에요. 삼천오백오십사 명. 그 다음에 사망이 백이십오 명입니다. 백이십오 명. 그 다음에 치유가 팔십사 명. 지금 후베이가 지금 제일 심각해요. 그러니까 심각하니까 후베이 안에 열 몇 개 도시를 지금 다 봉쇄를 했겠죠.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어디냐? 어제는 광동이었는데 오늘은 저장이에요. 저장, 절강성. 절강성이 광동을 뛰어넘었습니다. 광동이 절강성보다 더 셌던 것 같은데 지금 절강성이 이 위로 이백구십육 명 확진이에요. 광동이 삼 위로 이백사십일 명 확진. 그 다음에 후난성, 허난성 다 이백 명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안후이, 총칭, 산동, 장시, 쓰촨 이렇게 내려오는데 지금 여기서 진짜 심각한 게 베이징이에요. 그 다음에 베이징이 지금 확진 환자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 상하이도 구십육 명이에요. 그리고 베이징이랑 상하이에 이것 때문에 죽은 사람이 각 일 명씩. 그 다음에 아까 타이완 물어봤잖아요. 대만은 여덟 명입니다. 대만 여덟 명. 홍콩 여덟 명, 마카오 일곱 명. 그 다음에 지금 티벳만 없어요. 티벳만. 한국은 확진 네 명. 근데 한국은 여러분들도 소식을 뭐 지금 뉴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제가 한 사 일 전에 이거를 다룰 때만 해도 네이버에는 여기에 관련된 기사가 별로 없었어. 그냥 우한 폐렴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다. 주요 뉴스에는 그냥 폐렴 관련된 거 한 개 있을랑 말랑? 근데 지금 뭐 실시간 검색어랑 지금 주요 뉴스 지금 다 우한 폐렴으로 도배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또 많은 나라들이 한 명씩 지금 다 나오고 있네. 계속 새로운 나라에서 한 명씩 지금 나오고 있어. 아, 그리고 이제 최신 소식을 제가 봐드릴게요. 예, 어제부터 지금까지 어떤 최신 소식들이 있느냐. 음, 어제 그 미국이 중국이랑 미국 간 비행기를 아예 그냥 끊어버리려는 그런 얘기가 나왔다면서요. 그러다가 또 한 몇 시간 뒤에는 어 이제 화이트하우스에서 어 일단은 어 미국과 중국 간의 그 비행기를 끊진 않겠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왔다고 뜨네요. 지금 또 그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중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도대체 어떤 상황인가? 예, 여섯 개의 필수 지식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나왔는데 전 이게 일, 이걸 읽으면서 약간 좀, 좀 되게 어이가 없었어요. 질문이 딱 여섯 개인데 여섯 개에 대한 중국의 전문가들이 답변이에요. 예, 이거는 중국의 양시 신문입니다. 양시라 하면 씨씨티비죠. 예, 중국의 씨씨티비 알죠? 어, 중국의 제일 큰 방송국. 자, 일단 첫 번째 질문. 现在疫情处于什么阶段? 어떤 상황이냐? 이 바이러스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传播力似乎有所增强. 그러니까 이게 퍼뜨려지는 힘이 좀 더 커진 것 같다. 그 다음에 전문가가 얘기한 게 이게 누가 얘기한 거냐면 중국의 국가위생 卫健委主任, 예, 위생건강위원 뭐 아무튼 어, 중국 국가부서의 주임이 마샤오웨이라는 사람이 한 얘기인데 어, 专家预判现在疫情进入一个比较严重复杂的时期. 전문가가 판단하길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이 상태는 어, 비교적으로 엄중하고 복잡한 시기로 들어갔다. 지금 이 얘기를 했어요. 아, 이런 거 읽으면 진짜 걱정이 돼요. 아, 그리고 어, 对新型冠状病毒掌握多少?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지금 알고 있는 게 어느 정도냐? 어느 정도의 지식을 확보했느냐? 주요 전파 어, 전염 경로가 呼吸道传播, 그러니까 기관지 전염이래요. 주요 전염이. 이건 지금 다 알고 있죠, 그렇죠? 그런데 한 말이 但对新型冠状病毒的认识还是十分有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 지식들은 아직 몹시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이 말을 그냥 까놓고 얘기하면 아직 잘 모른다는 거 아니야. 传染源还没有找到. 전파원은 아직 못 찾았고 传播疾病 어, 传播疾病机理变异风险还不清楚. 그러니까 변이의 위험도 아직 잘 모른다. 그 다음에 전파하는 이 원리도 아직 잘 모른다. 对不同年龄段人不对不同年龄段人群的危害还有变化. 그러니까 어 여러 연령대, 다양한 연령대에 대한 이 피해는 변화가 있다. 어, 이런 얘기를 하네요. 이 기사가 일곱 시간 전에 뜬 거야. 그 다음에 病毒有变异现象吗? 지금 바이러스가 변이 현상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어. 변이 현상. 근데 여기는 没有看到发生明显的变化. 아직 뚜렷한 변화가 있는 건 못 봤다. 아직 찾지 못했다. 이건 다 지금 중국 정부 쪽에서 나오는 소식들이에요. 그 다음에 우한에서 여행했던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검, 검사를 할 거냐? 근데 참 이것도 참 말이 안 되는 게 有武汉旅行史或居住史的人要尽快登记. 우한에서 여행을 했거나 아니면 살았던 사람은 빨리 등기를 해야 된대. 뭐 어디다가 자진을 해가지고 뭐, 뭐 이렇게 적어가지고 자료를 적어가지고 내야 되나 마. 그 다음에 减少外出, 외출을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에 십사 일 동안 계속 하루에 두 번씩 체온을 재래. 통풍이 잘 되는 방에 그 방 한 칸에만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의 타인과의 접촉을 줄이래. 요 밑에는 이제 우리가 다 아는 얘기들이고 이건 얘기 안 하겠지만, 근데 지금, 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다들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들 떠났고 떠날 사람들은 떠났고 우한에서 퍼질 사람들은 퍼졌고 이제 뭐 고향으로 돌아갈 사람들은 돌아갔고 한데 여러분들 곧 있으면 중국이 또 뭐가 오냐? 자, 설 명절 때는 중국의 국민 대이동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국민 대이동에서 설에 다 이제 고향 가고 놀러 가고 이랬는데 여러분들 이제 뭐가 됩니까? 이제는 다시 일터로 돌아가잖아. 그러니까 설에 움직였던 그 사람 그대로가 다시 움직여. 근데 그게 언제냐면 중국 설 연휴가 요번에 이거 바이러스 때문에 며칠 연장이 됐어요. 아, 원래는 이게, 어, 설 연휴가 뭐 국가에서 지정한 게 삼십 일까지였대. 일단 국가가 이월 이일로 더 늘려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월 이일까지 더 쉬게 하라. 그러니까 이월 삼일 날 출근을 하라는 거죠. 그죠? 그런데 또 도시랑 성마다 또 다르대. 어, 상하이 정부는 지금 구일까지. 그리고 뭐 다른 성이랑 뭐 회사마다 또 자체적으로 좀 달라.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회사마다 다르고 뭐 어디마다 다르고 다 다른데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지금 바이러스 환자가 계속 지금 나오고 있고 의심되는 환자가 계속 수치가 증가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직 확진인지 아니면 의심인지 그거를 판정을 못 받은 사람들도 엄청 많단 말이야. 보균자인데 증상이 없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지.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아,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그 설에 다시 민족 대이동을 한다. 그때는 어떤 상황이 될지 이건 진짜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제 중국 친구들이 제 영상들을 보고 저한테 이제 보내주는 자료들인데, 뭐 예를 들면 지금 상하이, 여기 상하이 길거리예요, 여러분들. 예, 상하이 길거리, 여기 누가 봐도 여기 번화하잖아요, 그죠? 빌딩 이렇게 세워져 있고 이 상하이 거리 모습. 예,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길거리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행인들이 있어요. 근데 도로에는 차가 일단 한 대도 없어. 하지만 여기는 행인들은 있는 것 같아. 행인들은 좀 있어. 어, 차 한 대 지나가죠? 이게 실제 상하이 길거리 모습이에요. 어, 사람들 보면 전부 무장해가지고 마스크 끼고 어, 이렇게 다니고 있죠? 이, 이 영상이 언제 거냐? 오늘 오전 영상이에요. 오늘 오전 영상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지금 누가 봐도 여기 사람들 많은 구역인데, 어? 빌딩이 지금 몇 개인데 거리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점포들이나 카페들이나 이런 숍들은 거의 다 문 닫았대. 아, 여러분들 궁금했던 마트, 마트의 모습. 얼마 전에 제가 보여준 영상 중에 지금 후베이나 뭐 이런데 우한이나 뭐 이런데 마트 영상을 보면 지금 야채들이 다 털리고 뭐 먹거리가 지금 다 털리고 뭐 라면 코너에도 지금 뭐 라면들이 다 내려가고 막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요건 지금 상하이 마트의 모습인데요. 자, 상하이 마트는 아직 그렇게 막 혼잡하진 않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차고 있고 사람이 별로 없긴 하지만 먹거리는 아직 있대요. 어, 지금 상하이는 과일들이랑 뭐 이런 거 야채 뭐 이런 거 어, 아직 많아요. 예, 상하이 쪽이 막 그렇게 뭐, 뭐 심각하거나 막 마트가 막 털리거나 뭐, 뭐 음식이 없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사람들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마트 안에는 아직 물건, 상하이는 지금 물건이 계속 공급이 되는 상황이고, 하지만 길에는 사람이 없다는 거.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많은 뭐 진, 진짜 막 이메일이랑 진짜 엄청 오거든요. 근데 진짜 그거 보느라고 잠을 못 자. 막 디엠이랑 이메일이랑 막 너무 많이 오는데, 그러니까 일단 뭐 이걸 보신 분들은 뭐 상하이에 만약에 지인이 있으신 분들은 막 뭐 이걸 보면 아시겠지만 뭐 굶어 죽을 일은 아직 없을 것 같다. 아, 마음을 좀 어느 정도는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상하이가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베이징도 그렇게 심각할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또 여러분한테 준비한 게, 아, 또 지금 중국의 요 부분, 이것도 지금 중국에서 난립니다. 이게 지금 이틀 전에 있었던 일인데 그때는 기사가 그렇게 막 뜨지 않았는데 지금, 지금 어제 지금 난리 난 거야. 어제 난리 난 건데 어떤 기사냐면, 자, 얼마, 어, 이틀 전에 어떤 기사가 올라왔냐면, 자, 남방항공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런 글이, 어, 여, 여기도 이제 약간 좀 중국의 트위터 같은 거죠. 이런 트윗이 한 개 올라옵니다. 我们是武汉人，今天东京时间九二五的飞机从名古屋到上海，我们无家可归。可是就是这么一群上海人，在登机前半小时跟机场反映，不愿意跟我们同坐同一架飞机，这还是同胞吗？九点十四分，我们还没有登机，要崩溃了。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남방항공이 이제 나고야에서 상하이로 오는데 우한 사람들이 올린 거야. 우한 사람들이 이 글을 올렸는데 우한 사람들 지금 비행기를 못 타고 있다. 왜냐?
저기 우리랑 같이 비행기를 탈 상하이 사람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 상하이 사람들이 가서 그 거기 얘기했대. 나 우리 우한 사람들이랑 같은 비행기 안 탄다고. 상하이 사람들 무리가 가서 그 비행기 거기 관계자랑 얘기를 했대. 저기 우한 사람들 만약에 비행기 타면 우리 비행기 안 탄다. 음, 같은 국민이. 음, 우리 비행기 안 탄다. 그런데 여기 또 이제 이거는 이제 또 상하이 쪽 그쪽 상하이 쪽 사람들 중에서 또 트윗을 올린 거야. 우리가 비행기를 타기 전에 뭘 발견했느냐. 이게 상하이 사람이 말한 거예요. 몇 명 우한에서 온 여행객들이 비행기를 타기 전에 해열제를 먹더라. 그래서 우리는 경계심을 올려서 그랬을 뿐이다. 그렇게 액션을 취한 것 뿐이다. 그러니까 내 말이. 그러니까 상하이 사람들이 그런 액션을 취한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게, 그러니까 열이 나면 치료를 받고 이런 시기에 어? 그 자신이 다른 사람한테 더 이상 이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는 자체로 가서 이렇게 어, 격리를 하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해열제를 먹고 타려 하는 거야. 이 걸리지 않으려고. 그러면 또 상하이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지금 장난해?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지. 그쪽 비행기 회사 측에. 그 다음에 이 와중에 이런 얘기가 올라왔습니다. 와, 나 진짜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湖北朋友能不能不要满世界乱跑? 야, 후베이의 친구들 좀 이렇게 전 세계 좀 안 돌아다니면 안 돼? 어, 이건 상하이 사람이 올린 거야. 자, 일단 비행기 타기 전에 한 후베이 사람이 열났대. 열이 검사가 됐대. 열이 검사가 돼가지고 거기서 바로 격리를 당했대. 근데 그 상황에서 다른 우한 사람들이 해열제를 먹은 거야. 그리고 지금 어, 너희 때문에 지금 이 비행기가 날지도 못하고 지금 지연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사람들의 마음은 불안하다. 당신의 이런 행동은 어? 타인에 대한 그리고 사회에 대한 굉장히 책임감 없는 행동이다. 라고 이렇게 올렸어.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실랑이가 벌어진 거지. 아, 상하이 사람은 우한 사람들이랑 나 비행기 못 탄다. 어? 우한 사람들은 아, 우린 가야 된다. 우린 탈 거다. 이렇게 됐는데 남방항공이에요. 남방항공 쪽에서는 이렇게 조치를 취했답니다. 항공공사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대. 남방항공에서는 그러면 상하이 사람들은 우한 사람들이랑 타기 싫어하는 건 상하이 사람들이니까 <laughs> 상하이 사람들은 타지 말고 우한 사람들 열여섯 명 일단 타. 그리고 상하이 사람들 이거 타기 싫으면 그럼 상하이 사람들은 두당 어, 삼십육만 원씩 내고 어, 다른 비행기 타. 이런 조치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게 된 상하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느냐? 이 남게 된 상하이 사람들은 어, 영사관에 연락을 했대. 영사관에 딱 연락을 해서 영사관에서 이거를 다섯 시간 뒤에 어떻게 조치를 해줬냐? 모든 사람들을 무료로 그 삼십육만 원 더 낼 필요 없이 무료로 딱 해가지고 상하이로 돌아가라. 아, 그래도 상, 그 일본의 중국 영사관이 파워가 있네. 아, 무료로 일단 다 상하이로 돌아가라. 근데 이 상하이 사람들 백 몇 명 상하이 푸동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모두가 다 격리됐대요. 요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이게 딱 봤을 때 지금 이게 중국의 현 상태야. 지금 중국의 사람이야. 그냥 지역별로 지금 이런 상태야. 모든 지금 중국의 전 지역 사람들은 후베이 사람들한테 거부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후베이 사람들은 또 후베이에 있기 싫어하고 다 탈출된 상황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중국의 작은 그림인데 인터넷에 네티즌들은 어떤 의견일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한, 어떤 사람들은 상하이 사람들 잘했다. 어, 상하이 사람들 잘했어. 아, 이런, 어, 열도 나고 이런 충분히 지금 바이러스 잠복 기간일 수도 있는데 그 바이러스를 가지고 이렇게 막 세계를 돌아다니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그런 우한 후베이 사람들이 잘못이다. 상하이 사람들 그렇게 한 거 맞다. 잘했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아무튼 지금 중국의 현상들을 보면 약간 좀 이런 분열 상태예요. 이 기사를 여러분한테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고, 어, 그 다음 이거는 어제자 기사예요. 어제자 기사로 지금 나온 건데 중국에 굉장히 유명한 바이러스 전문가가 있어요. 근데 이 바이러스 전문가 이름이 여러분들도 뭐 뉴스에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라면 아실 거야. 쭝난샨이라는 사람을 혹시 아세요? 쭝난샨? 어, 요 분이. 이분이 거의 뭐 국민 영웅으로 불릴 정도로 굉장히 이쪽으로 뭐, 어, 잘 아는 분이고, 그 다음에 옛날에 사스 때인가 이럴 때도 공을 크게 세웠던 분이라는데, 이분이 어제, 어제 얘기를 한 게, 이분 예측한 게 있어요. 이게 제일 새로운 뉴스인데, 이분이 예측한 거는 이건 거의 뭐, 거의 뭐 중국을 대표한다 해도 상관이 없을 정도지. 왜냐하면 이 사람이 만약에 이상한 소리를 했으면 이 방송 자체가 안 나왔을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고 이게 방송을 탔다는 거는 그건 중국 공산당들이 오케이 했다는 뜻이거든. 이분이 한 얘기 중에 제일 지금 사람들이 어 제일 화제가 된 얘기가 짧으면 일주일, 길면 십 일 내로 이 지금 상황은 까오펑치가 될 거다. 이 바이러스의 상황은 최고봉이 될 거다. 그런데 그 후로는 더 이상 올라가진 않을 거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후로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거다. 전 이 얘기가 진짜 무조건 진짜였으면 좋겠어요. 예. 전 이 얘기가 무조건 진짜였으면 좋겠어요.